진정한 신뢰는 상대방의 완전한 무결한 객관적인 확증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의 결함과 부족함을 알면서도 내가 용감하게 그 관계에 들어가서 그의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. 그거는 아직 혼인을 경험해보지 못한 우리 청년들과는 달리 이 혼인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. 처음에 서로 사랑하는 남녀가 평생의 신의를 지키겠다고 예식장에서 손을 맞잡고 사랑을 고백할 때에는 그 세상의 그 누구도 그 믿음을 깨지 않을 거라 확신합니다. 그러나 그 믿음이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의 부족함을 채워줄 거라는 내 결심과 결의가 어느 순간 상대방의 문제로 비춰지고 또 치유되지 않는 상처로 계속 점철되다 보면 그것이 결국 비난의 도구가 되고 또 문제의 발단이 되어 적지 않은 부부들이 서로 그 사랑의 신뢰 관계를 잃어버리게 되고, 그리고 요즘 우리 사회가 보는 것처럼 가정 해체의 위기가 더 가중되는 세상이 된 거죠. 저는 본당에서 혼인 성사를 이제 자주 하게 되면 이 생각을 꼭 하게 되는데요. 처음 신혼 부부들이 결혼을 할 때는 서로에게 이 신앙 고백처럼 하는 사랑 고백이 거의 확신에 찬 고백처럼 합니다. 그런데 혼배성사에서 이루어지는 서로 마주보며 하는 서로의 사랑의 서약, 그 서약문을 이제 가끔 혼인법, 교회 혼인법에서 혼인 장애를 얻어서 결혼 생활하고 아이를 낳고 뒤늦게 혼인 성사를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아요. 특히 이제 예비 신자들이나 아이들이 첫영성체를 할 때 되면 젊었을 때 냉담 중에 있다가 그냥 사회혼을 하고 교회혼을 갖추지 않다가 뒤늦게 그것이 혼인 장애라는 걸 알게 돼서 미사 때 영성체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걸 깨닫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뒤늦게 혼인 성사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분들과 면담을 할 때 제가 꼭 그 얘기를 합니다. 사랑은 애초부터 내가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. 사랑은 상대방과의 관계 안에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. 그래서 그 선물을 잘 보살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끼리만 혼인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가톨릭의 혼인성사에서 가장 중요한 예식은 서로 마주보고 손을 잡고 눈빛을 교환하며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는 겁니다. 나는 당신을 내 아내로, 내 남편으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성하거나 병들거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.
이 짧은 고백이 얼마나 황홀하며 놀라운 고백인지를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려요. 그리고 혼인 예식을 할 때 이 예식을 서로 마주보며 하라고 하면 아주 재밌는 현실이 나타납니다. 보통 남자들은 이 고백을 되게 진지하게 해요. 왜냐하면 내가 그동안 그렇게 못 살았던 것을 갱신하고 싶어하는 열정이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 여성들은 빵 터집니다. 네가 참이나 그렇게 하겠다. 그리고 자신이 그 고백을 할 용기를 못 내요. 그래서 꼭 웃어요. 이 말을 하기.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걸 보면 이 사람이 나한테 신의를 지키고 내가 아프거나 상하거나 즐겁거나 나를 위해서 이 사랑과 존경을 약속할 수 있을까? 의심이 드는 거예요. 의심이. 그래도 용기를 내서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이 문장의 의미를 되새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게 신혼의 첫 날처럼 말씀을 드리곤 하거든요.